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려 휴가 보내고, 자, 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약간 이제 로블록스에 그 스마일 표시 있죠. 얘 끼고 있는 사람을 봤더니 갑자기 컴퓨터가 멈췄어요. 그래서 수리를 하고, 우와! 수리를 하고 좀 마음의 안정을 취하고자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아, 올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미, 이미 하고 있는 거, 어, 예, 빡빡이. 저는 지금 현재, 어, 잠시만. 이거, 어, 현재 팔십팔, 팔십팔 분의 육십사, 즉, 사십사 분의 삼십이, 즉, 에우, 어우, 씨. 제가 말이 좀 많아서 이거 좀 영상을 하는 법을 봐야 돼요. 아이고, 핸드폰이 무너졌어요. 어, 제가 핸드폰을 주로 제 앞에다 놔두는데 핸드폰 지금 무너져가지고. 자, 이거 구역 일은 못 찾았네. 아니, 이거 모드인데? 아, 일세기 뭐야, 이거 바뀌었는데? 원래 이거 여기에다 검은색 바탕이랑 요거였거든요. 길이대로. 근데 지금 얘 이상했어. 얘 뭐 슈렉이야? 구역 이도 다 찾았습니다. 구역 삼 아직 세 개 남았어요. 우호적. 자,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잠시만요. 야, 얘들 징그럽다. 가시 졸라 많아. 특히 얘가 가시가 겁나 많아요. 구역 사도 있긴 한데. 구역 영. 어? 저 이거 알아요. 잠시만요. 어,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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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어, 뭐 이상한 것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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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안해, 안해, 안해. 구역 영으로 가겠습니다. 삼! 거의 일 분을 날린 수준이야. 내가 아는 게 있긴 한데, 이거 하다가 샷건을 쳐가지고 이거 망가질 뻔했어요. 이거. 렉 걸려요. 그 와중에 렉이 걸려서 살려주세요. 렉 걸리면 안 되거든. 이거 신중해야 돼. 아이고, 후! 사장님이 미쳤어요. 자, 이거 팁을 드리자면 여기 가운데 여기 동그라미 있죠. 여기다가 여기에 다리를 여기에다 밑에 고정을 해두고 다리에 다리에 고정을 시켜둡니다. 다리에 다리 여기 여기 블럭 있죠. 여기에다가 여기는 피지컬. 여긴 저 저기 방향 바꾸는 거는 피지컬이에요. 아니, 피지컬 수준이야. 여기까지 온, 온 것도 최고 기록은 아니거든. 어려워도 거려. 저 옆에 보이지? 저, 저 화나네. 도? Phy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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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ysical! 다시 올라가야 돼! 아, 옆으로. 다시, 이번에. 호라라! 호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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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라, 라, 라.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면 돼, 됐어. 라라, 라라. 아! 얼마나 판정이 빡셌으면. 야, 이번에 그렇게 가보자. 아이! 이렇게. 이번에 그냥 이렇게. 바로 떨어지네. 아. 배트맨은 이따가 할 거야. 저, 저, 방망이에.
뭔 소리야? 내 커피, 내 커피, 커피. 아! 음. 제대로 가. 자, 들어갔어. 네, 피지컬. 훅 돌아야 돼. 훅 돌아야 돼. 네, 피지컬. 훅. 됐어, 됐어. 훅. 여기다 아까처럼 해야 돼. 그, 실패 쓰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훅. 여기까지 최고 기록이야. 여기까지 최고 기록이야. 자, 마지막이야. 오, 쉣. 호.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됐어. 구영영이 하나. 이제 하나 찾았습니다. 응. 예? 이게 뭐야? 아, 이거. 뭐, 어. <coughs> 음.
저기서 길을 찾으면 된다는데 핸드폰으로 찾아봤거든요. 저기 맞대. 저기 그 짧은 길 말고 여기. 여기 아니고. 어? 그러면은 방법은 단 하나. 길, 아니, 길은 단 하나. 여기다. 나쁜 상황. 두 번째! 아니다. 첫 번째! 에이, 첫 번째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오. 자, 이 층 아직 안 가고. 없네. 다른 거. Robotic? Robotic은 이거잖아. 이거. 만족스러운. 배트맨한테, 배트맨한테 말 걸러 갈게요. 배트맨한테 말 걸러. 아! 야, 이거 꽤 긴 영상이 되겠는데? 예? 티켓 퀘스트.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이쪽으로 내려갔어요. 픽스 나 이로에서 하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첩! 첩! 맨 끝에. 맨 끝에 세 번째인가? 아이고. 이거 원래 없었는데? 나 기억하기를 이거 원래 없었거든? 저거 아니잖아.
아! 아, 다행히 체크포인트네. 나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야라라. 일단 취업후까지 얻는 걸로 하고, 아이고, 메이 이월 삼일 날 뵙겠습니다. 저희 이월 이일 날, 아, 그, 내, 이쪽으로 가도 되군, 되는구나. 어. 치트 발견. 치트인 것 같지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쪽 위가 마지막인 거. 이쪽 위가 마지막인 거. 오케이! 자, 다음 영상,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요거를 다 찾을, 다 찾았을 거예요. 제가 이거 다 얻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그, 이제 이거 끄고, 이제 여기, 여기에 이제 편집을 하고 영상을 올리고 요거 다 찾고 이월 삼일 날 이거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구역 일, 구역 일, 구역 이. 그리고 다음 영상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영. 아니다. 구역 사. 다 마지막 영상에서 구역 영. 자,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 오, 안녕. 어, 이거. 안녕.